정주영 회장의 명언 다섯 가지. 이 화면을 두 번만 톡톡 누르면 한국의 신화를 만든 정주영 회장의 정신이 당신 마음속에도 살아날지 모릅니다. 실패보다 더 두려운 건 안 해보는 겁니다. 일. 길이 없으면 길을 찾아라. 찾아도 없으면 길을 닦아나가야 한다. 남이 만든 길만 기다리면 평생 그 뒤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. 무슨 일을 시작하든 확신 구십 퍼센트와 자신감 십 퍼센트 외에 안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은 단 일 퍼센트도 가지지 않는다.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다른 사람 손에 들어갑니다. 삼. 시련일 뿐이지 실패는 아니다. 내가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 한 이것은 실패일 수 없다. 포기한 순간만이 진짜 실패입니다. 사. 사업은 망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신용은 한 번 잃으면 끝이다. 돈보다 먼저 지켜야 할 건 믿음입니다. 오. 이봐, 해보기나 했어? 가장 강력한 한마디. 당신을 멈추게 하는 건 현실이 아니라 행동하지 않는 마음입니다. 세상을 바꾼 사람도 처음엔 이봐, 해보기나 했어? 에서 시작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지금 눌러두면 당신의 멈춘 하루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.